얘 뭔데 몹을 잡고 있냐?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이거? 알았어, 일로 와.
거리가 너무 멉니다. 공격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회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흩날리는 벚꽃. 나이스! 와, 나 죽는다, 죽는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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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샀다, 샀다, 샀다. 와, 씨. 와, 신속 뒤졌다. 안 죽지, 임마들아. 안 죽지. 안 죽이지. 야, 야, 더, 야, 더 안 돼, 더 안 돼. 좆됐다, 씨. 더 안 돼. 아. 아. 어미, 일로 와봐. 야, 와줘. 아무도 안 와. 와자. 와, 기절이 이렇게 걸린다고? 준인데? 와. 이거 일어나면 좆되겠지? 이거 백 퍼센트 은신이야. 어, 백 퍼센트 은신이야. 하지만, 하지만, 해보겠어. 와, 넘어졌어, 씨. 살았어. 와, 봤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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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대세 거리가 너무 멉니다.
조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망할 녀석. 우리 입구를 용감하게 한번 갈게요. 이거 잡고. 이런 거, 이런 거 거는 애. 어, 일 번? 일 번 또 나간다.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보고, 보고. 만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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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규. 얘 차단이야, 차단. 만규가, 만규가, 만규. 만규 가면 돼. 바로 빠져요? 바로 빠져? 아, 큐아 점사였네. 아, 우리 이두이 또 어떡해. 이두이 조금만 기다려봐요. 이거 밀고. 아, 이거 이현이가 소부 못 들어갈 것 같은데. 힘들 것 같은데? 그치? 이현아, 이거 소부 빡실 것 같지? 한 일 분? 와씨. 우리가 날아갈 테니까 이현아 내려서 바로 그냥 소부에 삼십 미터에서 가자. 갑시다. 오케이. 소부해. 지금 해. 내가 낙포할 거야. 나오면 낙포할 거야. 어, 나오면 낙포할 거야. 낙포할 거야. 낙포, 낙포, 낙포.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나 정화만, 나 정화만. 이거 들어오네. 이거 땡겨줄게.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요, 올라가요. 어, 아, 땡겨졌어. 할 수 있어. 여정 할 수 있어. 여정이 할 수 있다. 가? 어딜 가? 일로와. 어딜 가, 이씨. <laughs> 어, 길 안 걸렸어. 이거 자꾸 빼? 이거 자꾸 빼? 이게 쓰는 사람 입장에서 그러는데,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거 방금 뭐 한번 함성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방금 이거? 아, 계획적이었어. 그러니까 요즘에 좀 떴다 안 떴다 해요. 음, 이러고 있다 이제, 이제 내려가면 돼. 이제 내려가면 돼. 일로 와. Sorry, sorry, sorry. 미안해? 미안하면 오지 말았어야 돼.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좋겠다. 이번에 존나 많이 오겠다. 호라젤 지금 이번에 느낌 안 좋다. 우리가 지금 원딜이 없어. 어, 애들 화났어, 지금. 큰일 났어. 어, 자, 화났, 화났잖아. 그죠? 여러분, 이쪽으로. 자, 하트 바라보고. 그만 때리고, 그만 때리고, 하트 바라보고, 날라요. <laughs> 자, 그래. 어, 이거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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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저, 존나, 존나 무서워, 지금. <laughs> 와, 이게 씨, 너무 많이 먹잖아, 저거는. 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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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위에 돼요, 위에 돼요, 위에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박자. Let's go, let's go, let's go. 아, 바람 존나 빨라대요. 일단, 일단 잡히는 것만, 잡히는 것만, 잡히는 것만, 잡히는 것만, 잡히는 것만. 야, 잡히는 것만. 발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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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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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애들이 위에서 때리면은 경기가 나요. 어, 대어 또 났어, 대어 또 났어, 대어 또 났어, 대어 또 났어. 대어? <laughs> 탱이 넘어졌어. 오마테 넘어졌어. 오마테 넘어졌어. 아, 어, 아니, 진짜, 저럴 때가 진짜 재수없는 날이거든. 뭘 해도 안 되는 날이지. 자, 자, 아, 무시, 무시, 무시. 하트, 하트, 하트. 저게 뭘 해도 안 되는 날 있죠, 막, 어? 아. 자, 이번, 이번에 또 박아요. 어, 없어? 아래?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장군, 찌, 장군, 장군, 일 번, 일 번, 찐한, 찐한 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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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군이야, 장군, 장군, 장군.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일 번, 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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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한. 제발, 제발, 제발. 장군 교환. 나이스. 장군 교환. 자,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여러분, 저, 쟤네들 확 붙지 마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안 돼, 안 돼, 안 돼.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 애들 화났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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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나 살아서 갈게. 올라가, 올라가. 좆됐다. 나 저, 저, 저항 줘야지. 아, 여러분, 이거야! 아, 존나 어이가 없네. 아. 야, 도망가자? 야, 나 정화만 줬어도 살았잖아. 나 이가면 잡혔단 말이야. 아이씨. 근데 다시 가보겠어. 우리 이제 풍 왔잖아, 그지? 오늘 찍고 잡는 것마다 급수가 막 되게, 되게 괜찮은데? 어, 일본 또 일어났네? 아니네. 살렸구나. 얘 열받으면 오겠다. 우리 빠지자. <laughs> 얘 열받으면 올 것 같아. 빠지자. 우리 뒤에서 칠 거야. 뒤에서 치기엔 너무 많은가? <laughs> 잠깐만, 진짜 아니야, 아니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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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여러분. 아, 쫄 때 쫄아야지. <laughs> 야, 이거, 이건 아니잖아. 쫄 때 쫄아야지. 아, 이거, 이거 또 박어. 몰라, 씨, 또 박어. 몰라, 박아, 씨, 어쩔 수 없어. 쟁은 뭐다? 기세다. 봐, 내가 도망가잖아. 얘까지, 얘까지. 어, 일 번 안 죽었어? 살사 안 죽었어?
거 공격
와. 와. 자, 튀어, 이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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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애들 화나게 하지 마요, 여러분. 튀어. 빨리 튀어. 애들 화나게 하지 마. 올라가지 말고요. 올라가지 말고, 우리 애들 올 거예요. 애들 오면 다시 들어가. 오면 다시. 오면 갑니다. Let's go. 또 가요, 또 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죽는다, 일 번, 죽는다, 일 번. 죽었다, 죽었다. 치우 찾아봐, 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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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 아, 치우, 치우, 치우. 치우 왜 없어? 어, 얘 잡자, 일 번, 일 번 잡아, 일 번 잡아야 되나? 어, 치우가 왜 안 보이지? 도망갔나, 치우? 어, 다시 뒤로, 다시 뒤로. 가이제, 가이제. 네네. 이둔이, 이거 우리 붙으면은 변신.
거리 거리가 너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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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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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악당 일 번. 일 번, 상치.
곧 대상이 너무 대 공격 개시 거리가 너무 멉니다.
연막 상치, 연막 상치. 땡길게요, 땡길게, 일 번 땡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삼 번 갑시다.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대상이 너무 멀리 공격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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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얘도 티아크 가레드 갔을 거고, 큐한 애들 큐할 거고. 타고나미 이모. 아, 눈치 존나 빨라. 아. 어, 어디, 저, 제, 장, 제 장군이야? 아, 쇼군. 어, 쟤 못 잡아요, 어차피. 자, 자, 하트, 하트? 넌 왜? 아카, 아카, 아카. 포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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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컴. 얘 녹여야 돼, 얘 녹여야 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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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쫄지 마, 쫄면 안 돼, 이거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오케이, 가. 얘까지. 아, 이중 정말, 씨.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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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아, 이중 정말. 짜식. 우리 만날 때 왜 스킬이 다 있는 거야, 항상. 태이 새끼. <laughs> 누, 누, 빈갑 사 분밖에 안 돼? 어. 자, 자, 우리, 우리 쇼군을 향해서 한번 가볼게요. 아, 그죠? 그, 그거 좀 오바야. 솔직히. 쇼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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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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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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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침묵 터져, 침묵 터져, 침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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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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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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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됐어. 예, 예, 예. 일 번만, 일 번만 잡아보자. 됐어. 됐어, 우리 할 거 했어. 이거 죽을 거 각오하고 들어간 건데 뭐. 경비, 경비한테 얻어 쳐맞을 거 각오하고 갔잖아. 아. 야, 야, 야. 정파, 정파, 형, 정파, 정파. 가요? 오케이, 정파. 일 번이요, 일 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일 번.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일 번. 일 번. 어, 이정, 이정, 뒤, 뒤, 일 번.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엄마? 유리감자 미쳤어, 너? 일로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놀았나, 이게. 어, 기로니, 기로니, 기로니. 기로니 깠어? 호밀? 호밀 하나 땡겨, 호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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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얘들아, 잘못했어. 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 그만. 벤트리사 이거 잡자요. 일 번, 일 번. 공포해? 죽어, 이씨. 와, 이씨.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뒤, 뒤로 전보, 뒤로, 뒤로, 뒤로 전보, 뒤로 전보, 뒤로 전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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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끝, 나 끝. <laughs> 나 끝. 몰라, 나 끝, 이제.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야, 너 한 번만 죽어라. 일로와, 일로와. 한 번만. <laughs> 존나 많아, 이 미친 새끼, 진짜, 씨. 아, 너무 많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야, 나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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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포.
대 공격할 수 없습니다.
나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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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포. 삼 오구, 삼 오구, 삼 오구, 삼 오구, 삼 번, 삼 번, 삼 번. 삼 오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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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번 우진이, 사 번 우진이, 사 번 우진이, 우진이. 오케이.
더 많이 먹어요.
봤어?
음.
봤어, 내 나포? 이훈이, 시암타, 시암타, 시암타. 시암타, 저, 정파, 정파, 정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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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일 번, 일 번, 일 번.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큰일 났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우와, 존나 파시, 존나 파시. 우와, 갈보했어. 와, 미쳤어. 쭉쭉쭉쭉. 존나 도망가. 존나 도망가. 야, 야, 전부 지웠어?
전부 치웠어요.
아, 하나 박읍시다. 안 되겠다. 하나 막자. 아뜨뜨. 하나, 둘, 셋, 고.
수 없습니다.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오케이. 일 번, 일 번 한 번 더, 일 번 한 번 더, 일 번 한 번 더, 일 번 한 번 더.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들어온 거 이 번. 들어온 거. 가까운 거만. 일 번, 한, 일 번 한 번 더, 더, 더 들어올 거야. 일 번, 일 번, 일 번 고, 일 번. 일 번, 오케이. 얘, 얘 충이 없, 야, 충이 있었어, 얘? 이 번 갈게요, 이 번. 이 번.
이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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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안 되나, 이씨. 아, 나, 나 이거 걸렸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야, 나 이거 어떡해, 이거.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풀고 싶, 풀고 싶은데. 풀고 싶은데. 담요리, 담요리, 일 번, 담, 담요리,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야, 살짝 너무나 시암타, 시암타, 시암, 시암, 시암타, 시암타. 오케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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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이제 이응, 이응 갑시다, 이응. 너 이 새끼 우리 날쌘이 죽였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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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까지 켰다요, 일로와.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얘 죽을 때까지 캐. 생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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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포. 야, 씨발, 내가 죽겠다, 씨. <laughs> 아이씨. 존나 많아, 이 미친. 죽으신, 죽으신 분, 어, 광경을 한번 목격해봐. <laughs>
이게 왜 이래?
아, 이, 이두님은 광경을 목격하기 힘들겠다.
오자마자 한 명 또 죽었어. 에? 신분증이요.
오.
부럽다 진짜.
요. 어. 야, 아니, 나는 나 말고 저렇게 하는 사람 처음 들어봐, 지금. 여보세요. 사람들이 이렇게 시, 신용이 없어? 믿음이 없어. 믿음은 좀 가져요, 여러분. <laughs> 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이거 녹여야, 이거 녹여야 돼, 녹여야 돼, 녹여야 돼. 녹여야 돼. 오케이. 일 번 미터, 미터, 미터. 일 번, 점사만한 사람, 점사만한 사람. 진짜 전보. 우와. 봤어, 전보? 봤어, 내 전보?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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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일로와, 춘삼 일로와. 우와, 마강 이천이백. 와, 씨, 마강 이천이백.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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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뒤에. 뒤에 꼬다리 자르자, 이거. 뒤에. 얘 잘라, 얘 잘라. 여기, 여기, 잘라. 한 번만, 한 번만. 오케이. 램피스 기절 나이스. 램피스 기절 감사. <laughs> 램피스 기절 걸어줬어.
야, 영이 또 있다. 영이 또 있어. 일 번 또 있어. 일 번 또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일 번 또 있어. 일 번 또 있어. 일 번 또 있어. 일 번 또 있어. 죽으라고. 야, 우리 거야. 이거 우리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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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거. 정파. Nice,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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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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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내려온다, 또 내려온다. 일 번, 일 번, 일 번. 검정 자르고 가자. 검정 자르고 가. 검정 자르고 가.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십팔, 십팔. <laughs> 어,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어. 변신이다, 변신. 이 번, 이 번 까야 돼, 이 번 까야 돼. 변신, 무기 변신이구나. 오케이, 카드 괜찮아, 카드 괜찮아. 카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한 번, 한 번 가, 한 번, 한 번. 일 번까지, 일 번까지. 일 번까지, 일 번까지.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일 번 잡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마족들 좀, 나를, 날 좀 도와줘, 마족들. 경비 작전 없어야 되는데. 오케이, 간다. 이 잡고 나판다. 이 잡고 나포. 일 번! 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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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성공했어! 나무 성공했어! <laughs> 성공했다. 드디어 성공했다. 이 나포는 사람 잡고 하는 게 아니야. 그쵸, 여러분? 나포는 사람 잡고 하는 게 아니야. 지난이 죽을 것 같은데? 개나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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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포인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개나포인데, 개나포인데, 나, 나, 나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해크, 와, 해크 못 죽였다. 와, 일 번. 타겟, 타겟 변경, 타겟 변경, 일 번. 타겟 변경. 일 번 죽여야 돼요, 죽여야 돼, 일 번 죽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밑에. 포카리, 포카리 조심, 포카리. 너무 투신도 들어가지 마, 너무 투신도 들어가지 마. 하트 뒤로, 하트 뒤로, 하트 뒤로, 하트 뒤로, 하트 뒤로. 애들 존나 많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야, 우리밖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뭐야, 이거. 세팅 일 번, 일 번, 일 번. 이거라도 따고 죽자, 우리. 일 번이라, 일 번이라 따고 죽자, 일 번이라도. 생겨? 아, 연막, 씨. 야, 우리만 싸우고 있었던 거야? 뭐야, 이거.
아니,
죽었구나. 야, 죽었다. <laughs> 애들이 죽었다. 아깝다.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일 번 하나 더, 일 번 하나 더, 일 번 하나 더.
Is sitting under my tree. I think that my Christmas ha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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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마리 잡았어. <laughs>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우와, 사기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존나 많이 잡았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개 많이 잡았어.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뭐야, 왜 때려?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미친 새끼야. 왜 때려, 미친 새끼야. 일 번, 일 번. 막 다 도망가지 마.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도망쳐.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Then I became a man, lost sight of who I am.
자, 일단 우리 저, 저, 저,
But right in front of me was the answer. 'Cause on Christmas I feel joy, and I turn back to a boy.
저.
The answer is to stay young forever.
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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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아, 우리 나나 하고 네. 나오나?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아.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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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여기 있을지 몰랐지, 젠장. 아. 야야야야야, 간다, 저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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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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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와, 넘어진다고? 우리, 아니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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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야, 한 명도 안 쫓아오냐, 어떻게 맞아? 뭐야, 이거? 야, 씨. 우리 마족들은 앞만 보고, 앞만 보고 도망가, 앞만 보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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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거 교전하면 안 돼요. 이 훅, 이 잠깐 들이대는 거는 여기, 여기 궁성, 궁성 한번 찍어봐요. 어? 올라와? 온다고? 이현아, 면제돼?
그래? 알프레도 어딨어? 알프레도 찍었어? 오케이, 일 번. 이거 멀리, 어, 이거, 아니야, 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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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야! 야! 야, 일로, 일로, 일로 다시, 일로, 일로, 일로 다시, 일로, 일로 다시 와. 어. 아, 일 번 가. 몰라. 일 번만 잡아. 일 번만 잡고 죽자, 우리. 일 번 잡고 죽어. 야, 씨. <laughs> 정파. 정파. 발목 잡혔어, 발목 잡혔어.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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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와, 어이가 없네.